위안부 관련된 집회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들이 끌려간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돈을 받으려고 간 것이다.
뭐라고요?
위안부는 거짓이다라는 그런 포스터화 시켜가지고 이제 붙여놨더라고요. 와, 이 새끼들아. 딱 그 한 단어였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하시더라고요. 집시 방해죄다, 모욕죄다.
위안부는 거짓이다 이런 소리를 듣고 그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는 게 X이지. 이런 기소돼서 처벌되면 안 되는 거야. 난 이게 기소됐다는 게 난 더 충격이었어. 안녕하세요, 김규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저 특별한 손님을 한번 모셔봤어요. 최근에 저를 찾아오셨던 의뢰인입니다. 네, 의뢰인의 사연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지금 사연을 가진 의뢰인분이 오셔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좀 공론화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출연 요청을 드렸고 의뢰인께서 이렇게 출연을 해주시기로 하셔가지고 오늘 어렵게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분 사연을 들으면서 진짜 저 스스로도 굉장히 분노스럽더라고요. 어떤 일인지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정확한 날짜는 제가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작년 이제 한 여름에서, 네, 여름에서 이제 네네네.
작년 여름, 그러니까 한 2024년 여름에.
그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날 이제 혼자서 명동을 가게 됐는데 어떤 날 집회 장소를 보게 됐어요.
네.
집회를 딱 보니까 위안부 관련된 집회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일본군 위안부, 성노예라고도 요즘에 하잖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학창 시절에 이제 이렇게 들었던 역사적으로 배워왔던 그 단어가 외국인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아, 저는 이 단체가 좀 위안부들의 그런 아픔과 그런 좀 애환과 슬픔과 그런 거를 좀 널리 알리려고 하는 그런 단체인가 보다.
당연하죠.
아니, 상식적으로는 그렇잖아요.
예. 상식적으로 보면은 이제 그 원래 이제 위안부 할머니들이 이제 얼마 몇 명 안 남으시기도 하셨고 좀 이렇게 돌아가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잠깐
그렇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거 밥도 시켜야 되나? 그건 지금 원래 그냥 이거만 먹는 거야.
보통 사람들은 위안부 집회다라고 하면은 위안부 할머님들 지금 얼마 남지 않으셨는데 이분들이 제대로 된 진상규명이나 명예회복이나 이런 것도 못 받고 계시니까, 예, 이런 것들 외국인들한테 알리고 일본의 만행을 막 이제 거기 명동에 많이 돌아다니는 외국인들한테 알리고 규탄하는 그런 집회잖아요, 원래 상식적으로.
그렇죠. 원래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그런 집회의 여야미 마땅한데, 그래서 저도 이제 중간에 걸음을 멈추고 들어봤어요. 뭐라고 그러나. 이게 크게 뭐 천막을 쳐놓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집회 신고를 하고 했던 그런 거였는지 옆쪽으로는 길가 옆쪽으로는 사이드 쪽으로는 이제 경찰분들이 이제 도열을 해 계셨고, 근데 집회 내용이 가운데서 주장을 하셨던, 선창을 하셨던 여성분이 본인이 일기를 발견을 했다라면서 총소리가 나는 곳에 가면은 돈을 벌 수 있다더라.
뭐라고 선창을?
위안부 할머니들이 본인들이, 그러니까 요점은 그거였죠. 본인들이 끌려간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돈을 받으려고 간 것이다.
뭐라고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위안부,
위안부 할머니들이 자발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위안부가 된 것이다.
그렇죠. 실제로 위안부 할머니가 그 썼던 일기라고 하면서 그거를 주장을 했던 거예요, 그날.
와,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총소리가 나는 곳에 가면은 돈을 벌 수 있다더라. 그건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문장은.
그거를 지금 일본에서 하는 일본인들이 하는 집회가 아니죠, 이게.
나중에 보니까 일본 사람들도
그건 지금 일본 극우 단체에서 지금 하는 그런 주장 같은 거잖아요, 이게.
그렇죠.
예.
그래서 나중에는 일본 사람도 중간에 껴있는지 본인들이 일본말로 대화를 이제 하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아, 일본말로 대화를 해서 심지어.
네, 서로가. 예. 그래서 일본인이라서 일본어로 대화를 한 건지 아니면 뭐 다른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랬습니다. 아무튼 그 앞에서 얘기를 했던 사람들 중에 한 명 그런 사람들이 껴있었나 봐요.
와, 미친놈들이네.
그래서 저는 파란 당에서 집회를 하던 빨간 당에서 집회를 하던 저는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저도 심지어 저희 가족 중에는 거의 이제 태극기 부대가 이해도 돼요. 뭐 얼마든지 민주주의 사회에서 그럴 수 있으니까. 근데 그 집회는
이건 선을 넘은 거죠.
저뿐만 아니라 아마 다른 분들이 그 앞에서 실제로 그 확성 앰프를 통해서 나오는 그 워딩을 들으셨으면 아마 열이 많이 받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누구나.
아니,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전쟁 범죄인데, 위안부 성노예 이 부분은 완벽하게 인간의 어떤 인권을 말살하는 전쟁 범죄입니다.
그렇죠.
단순히 민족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우리 민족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세계적인 인권 문제이기도 하고 그런 거이고, 이미 국제단체라든가 이런 거에서 증거에 의해서 강제동원했다는 그런 증거들이 대부분 다 밝혀진 사실이기도 하고요, 이건.
네. 지금, 네.
아니, 그 중에 한국인도 있었습니까?
아, 그렇죠.
일본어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한국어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한국인도 있고 얘기하는.
그러니까 그 확성기로 하는 거는 일본말로 하지는 않았고 한국말로 이제 위안부는 거짓이다!
예.
그럼 뒤에서 거짓이다! 거짓이다! 뭐 그런 거는 다 한국말로 이제 진행을 했죠.
완전 미쳤네.
그래서 그 앞에는 이제 위안부는 거짓이다라는 그런 포스터화 시켜가지고도 이제 붙여놨더라고요.
야, 이거는 진짜 충격적인 것이라 저는 그 집회 자체가 불법으로 반인권적 행위로 규정이 돼야 될 것 같거든요. 그 집회 자체가 명예훼손이야, 일단. 이런 집회 신고를 받아준다는 것 자체도 저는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아니, 뭐 노조라든가 뭐 어떤 사회적인 약자단체나 이런 데서 집회 신고 내면은 막 그냥 불허해.
집회의 자유, 시위의 자유는 헌법상 기본권이고 그거는 허가제로 할 수가 없고 그건 신고예요.
그쵸.
신고하고 그냥 하면 되는 거야.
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그냥 신고를 하잖아? 그럼 경찰에서 해서 그냥 막 불허한단 말이에요. 하지 말라고. 뭐 질서를 위반한다, 뭐 질서 유지가 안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어,
아니면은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무슨 대기업이나 극우단체나 이런 데서 그 자리에서 맨날 먼저 신고를 해버려요. 거기 그 장소에서 못하게.
음.
그렇긴데 이따위 이런 집회 신고를 그냥 받아준다고?
나중에 이거는 들은 얘기지만 거기 이제 서 계신 경찰분들 중 한 분도 서 계시는 동안 듣기가 좀 힘들었다고 저한테 이제 직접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분, 아니요.
그치, 경찰관들 무슨 죄야 그거 거기서. 이게 진짜 법 bless you예요 이게. 진짜 법이 우리나라는 너무 잘 지켜져. 이게 독일에서 만약에 무슨 나치 찬양 집회를 하고 거기서 무슨 뭐 유태인들을 비하하는 그런 소리를 했어봐. 그 사람 거기서 찢어 발겨졌을 거야 진짜.
일, 일반 시민들에 의해서 아마 한편으로는 집회 신고를 이제 한 단체이기 때문에 거기를 제가 뭐 난입을 한다거나 마음 같아서는 그러고 싶었지만 그러질 이제 못하는 게 현실이잖아요.
예. 음. 음. 음.
저는 이제 지나갔죠. 지나가려고 하는 차에 제가 이제 확성기 옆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이렇게 제가 지나가는 동시에 위안부는 거짓이다 라고 이제 확성기로 제 귀에 딱 꽂힌 거예요.
음. 아하.
지나가는데 순간 여기 단전에서부터 우라통이 이렇게 팍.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어요. 그 사람들을 뭐 눈을 마주쳤다거나 건드려가면서 혹은 뭐 제가 뭐 그러지는 않았고,
예. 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와, 이 새끼들아 라는 딱 그 한 단어 했습니다.
음.
옆을 보고서 지나가면서 이제 했죠.
예. 와, 이거는 진짜 진짜 지극히 한국 사람으로서 당연한 말을 한 거예요, 이거. 그 말씀을, 예.
저도 순간적으로 모르게 나왔어요.
아니, 이 상황에서 그런 말을 듣고 빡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
말을 하고 이제 걸음을 걸어서 이제 지나갔죠.
예.
제가 욕하는 거를 그 남자가 들었잖아요.
음.
그래서 확성기로 뭐라고 하는 거예요. 솔직히 잘 못 들었어요, 그때는.
음.
확성기로 뭐라고 뭐라고 했는데, 근데 당연히 저한테 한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 뒤를 돌아서서 그 사람을 보고서 그랬더니만 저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때.
음. 음. 따라왔나 보죠, 그 사람이?
네, 따라왔어요. 아니, 처음엔 안 따라왔는데, 그래서 눈이 딱 마주친 상태에서 또 뭐라고 뭐라고 확성기다 얘기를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뭐?
음.
라고 이제 제가 한마디 했어요, 또.
음.
그랬더니만 그 말이 뭐였냐면, 옆에 경찰분들이 이제 도열해 계셨잖아요. 저 사람 욕하고 왔는데 왜 안 잡냐고.
음.
이제 경찰분들한테 이제 그 확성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더라고요.
야. 예. 또라이네, 또라이.
그래서 그 순간부터 저는 이제 그 자리에서 가만히 서 있고, 경찰분들은 뭐지 뭐지 하는 상황에서 그 단체 사람들이 저한테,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다 우르르 다가왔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찰분들도 이제 그 물리적 충돌이 발생하면 안 되니까 이제 오셨고, 근데 주동자셨던 여성분 핸드폰을 저한테 이런 식으로 이제 다가가면서 이 사람 욕하고 왔다고 옆까지 이제 촬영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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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우르르 다가오니까 그래도 좀 위축이 되잖아요.
그렇죠.
위축도 되고
그 인원이 한 몇 명 정도 계신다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한 네다섯 명이 다 왔어요.
네다섯 명.
일단 다 왔고
이 말을 들으면서 조금 그나마 안심이 되는 게, 안심이라기보다는 이런 개또라이 같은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만약에 한 진짜 10명만 넘었으면은 나 진짜 이 대한민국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게 10명이나 있다고? 약간 이런.
라고 하는데,
핸드폰으로 요 앞에서 이제 해가지고 아, 제가 찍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뭐 그분 입장에서는 채증을 하는 방식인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찍길래 저도 이제 찍다 보니까 아, 찍지 마세요 그러고서 이제 핸드폰을 이렇게 톡 밀친 거예요.
그렇죠. 초상권이 있기 때문에, 예, 찍지 말라고 거부 표시를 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손을 휘저었다는 거죠.
네네네. 왜냐면은 네, 그 사람들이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거를 주장하고 있을 때 그 앞에서 핸드폰을 거치해두고서 영상을 찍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라이브 방송 같은 거를 어디다 송출되는지 모르겠지만 혹은 그냥 찍는 걸 수도 있고, 저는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찍고 있으니까 이게 실시간으로 내 신상이 지금 라이브로 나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아, 찍지 말라고 했는데 그걸 안 들으셔가지고 핸드폰을 이렇게 밀쳤죠.
그럴 수 있죠.
그분이 악력이 약하신지 이렇게 제가 위로 위로 밀쳤기 때문에 핸드폰이 이제 위로 이제 떨어지고 밑으로 네네네 네네 떨어졌죠.
예, 핸드폰이 이렇게 위로 날라서 땅에 떨어졌네요.
그때부터 좀 일이 좀 커졌는데
굉장한 그 참을성의 소유자? 제가 보기에는 그 정도면은 손을 휘둘러서 휴대폰을 맞히는 수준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진짜 잘 참으신 것
마음은 그랬지만 손 하나 까딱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핸드폰만 이제 건든 상태에서 했는데 그때부터 일이 커진 게 갑자기 그 여자가 이제 기다렸다는 듯이 경찰에 신고를 하시더라고요.
같아요.
아니 바로 바로 옆에 계신 분이 경찰분들인데 무슨 신고를 한다는 거지? 라는 생각을 처음에 했어요.
뭐 전화로 하든가요?
네, 전화로 했어요. 그랬더니만
이 사람이 프로네요. 이 사람 프로야. 그러니까 보통은 일반인이면 범죄 피해를 당했는데 거기 집회 관리하는 경찰관들이 있으면 그 경찰관 찾아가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상식이잖아요. 근데 그걸 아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신고를 안 받아주거든. 범죄 신고를 하려면 112에 112로 해가지고 순찰차를 불러야 돼, 따로.
음,
예.
음,
그걸 알고 있다는 거는 이 사람은, 예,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다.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라는 소리네.
할아버지 경찰관이 오셨는데 저랑 이제 아까 눈이 마주쳤던 그 남성과 그 핸드폰을 떨어뜨리셨던 그분이 이제 주가 돼가지고 이제 경찰분한테 주장을 한 게 뭐냐면 이 사람이 나한테 욕을 하고 갔다.
모욕죄다. 그러니까 나를 특정하면서 욕을 하고 갔다. 쌍욕을 했다. 그렇게 주장을 하더라고요. 집회 방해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고 있는 집회를 방해했기 때문에 이건 집시 방해죄다. 그러면서 이제 고소를 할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쪽 사람들이 할아버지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그 여성분께서 이 아까 그 확성기로 했던 남자분을 가리키면서 이분이 이런 거 많이 해봤다고. 그러니까 많이 당해봐서 이런 걸 많이 했다라는 건지 아니면 법적으로 이런 걸 많이 알고 있다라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남성분이 전문가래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프로 민족 반역자다 이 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면서 그쵸. 그러니까 뭐 그런 거를 뭐 자연스럽게 어필을 하시더라고요. 말하는 거나 워딩이나 그런 게 진짜 많이 해본 티가 좀 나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저는 머릿속으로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뭐지?
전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나라 공권력이 이렇게 친절하게 투입된다는 것 자체도 자괴감을 느낍니다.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저도 이제 그 나오신 경찰분한테 얘기를 사실적으로 다 했죠. 이래서 받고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이런 거여서 아, 그냥 지나가자라고 했는데 욕을 한마디 하고 지나갔다. 왜 그랬더니만 그 사람들이 나한테 온 거지. 내가 뭐 걔네 집회하고 있는데 뭐 손을 한 짝이라도 넣었다거나 발을 들이밀었다거나 그러진 않았다. 그리고 핸드폰도 난 분명히 찍지 말라 그랬는데 그 여자가 계속 찍더라. 그리고 난 찍지 말라는 차원에서 핸드폰을 밀친 거다. 방어적으로 한 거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예.
제가 혹시나 몰라가지고 제 바로 옆에서 이제 계셨던 경찰분한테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서 혹시 나중에 제가 증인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혹시 제 연락처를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이제 여쭤보니까 흔쾌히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연락처를 바꾸서 저는 이제 돌아왔죠. 굉장히 이제 기분이 찜찜한 상태로.
난 진짜 이게 웃기는 게 내가 검사했으면 사실 이건 최대 기소유예야, 최대 기소유예. 나는 원래 죄가 안 됨 했을 것 같아, 이거는. 너무나 정당한 분노 아니야, 이게. 아니, 대한민국 사람이 이따위 민족 반역자들 짓거리는 소리를, 뭐 위안부는 거짓이다 이런 소리를 듣고 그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는 게 신이지.
음.
이건 기소돼서 처벌되면 안 되는 거야. 난 이게 기소됐다는 게 난 더 충격이야, 진짜. 담당 검사 입장에서도 이거를 당연히 불기소해야 되는 거고, 불기소할 수 있는 방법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아,
무슨 물적 피해가 없거나 있다고 해도 굉장히 경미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최대 기소유예인데 이거를 기소를 했다. 저는 그거부터가 이해가 안 되고, 검사 입장에서는 이거를 정당행위로 해가지고 불기소를 하거나 기소유예하거나 아니면 뭐 검찰 시민위원회라고 있어요.
음,
검찰 시민위원회라고 시민들 불러다 놓고 아 이게 죄가 되는 것 같습니까? 라고 시민들 의견을 듣는 제도가 있거든.
좋은 제도가 있네요.
그렇게 했어 봐. 그럼 시민들 중에 누가 이거 처벌하라고 하겠어? 근데 그런 걸 하나도 거치지 않았다는 거야.
음,
이게 기소가 됐다는 거는.
음,
나는 이거 담당한 검사도 좀 이 대한국민으로서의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는 게 맞나? 국가관이라고 하잖아, 우리가 또.
그렇죠.
민족관, 국가관.
네네네.
그런 게 있는 검사가 맞는가? 난 그게 화가 나는 거야, 지금. 이런 걸 기소했다.